한시 감상, 시경 관저. 관저는 중국 최초의 시집 시경의 첫 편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생활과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대전시 서구 관저동의 지역 명칭도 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관관저구 제하지주 요조숙녀 군자호구. 꽌꽌 물수리가 강물가를 향해 가네. 아리따운 아가씨는 군자에게 좋은 배필. 참치행체 좌우 유지 요조숙녀 오매구지. 올망졸망 마름나물 예서제서 찾아보네. 아리따운 아가씨를 자나깨나 원한다네. 구지부득 오매사복 유재유재 전전반측. 원하여도 얻지 못해 자나깨나 사모하네. 가히 없고 가히 없어 이리저리 뒤척이네. 참치행체 좌우 체지 요조숙녀 금슬 우지. 올망졸망 마름나물 예서제서 뜯어내네. 아리따운 아가씨를 금슬 타듯 사귄다네. 참치행체 좌우 모지 요조숙녀 종고요지. 올망졸망 마름나물 예서제서 캐올리네. 아리따운 아가씨를 종고치듯 사랑하네. 이 시는 모두 오련으로 매련이 사언사구이며 규칙적으로 반복되는 어휘와 리듬의 민요풍입니다. 일, 이, 사, 오연의 앞두 구절은 비유와 암시로서 흥을 돋우는 전형적인 시경의 서사법입니다. 일련의 흥은 요란스레 울어대는 물수리가 짝지으려 강물가로 간다고 함으로써 좋은 시절을 맞아 아리따운 아가씨를 군자가 배필로 얻으려 함을 암시합니다.
이련의 흥은 흩어져 있는 마름나무를 예서제서 찾아본다고 함으로써 아직은 아리따운 아가씨를 얻기를 안타깝게 원하는 단계임을 비유합니다. 삼련은 흥이 없이 이연의 연이은 서술입니다. 아리따운 아가씨를 원해도 얻지 못하여 자나깨나 사모하는 정이 끝없이 펼쳐져서 잠 못 이루고 이리저리 뒤척인다는 내용입니다. 사련의 흥은 흩어져 있는 마름나무를 예서제서 뜯어낸다고 함으로써 마침내 아리따운 아가씨를 사이좋게 애무하여 사귀는 단계임을 비유합니다. 오련의 흥은 흩어져 있는 마름나무를 예서제서 캐올린다고 함으로써 이제는 아리따운 아가씨를 흥겹게 품어안고 사랑하는 단계임을 비유합니다. 약 삼천 년 전 주나라 때 귀족의 문학 내지 음악 교재로 편집된 삼백여 편 시경은 지금까지도 약 이천 년 전 한나라 말기 정현의 주석에 의존해서 풀이합니다. 관저시는 주공이 직접 통치하여 교화되었다는 주남의 민요라는데 군자, 금술, 종고는 사대부 이상의 귀족 언어이지 민요의 어휘가 아닙니다. 군자는 원래 사대부 이상을 지칭하고 금술과 종고 역시 사대부 이상의 악기여서 채집하여 수록하고 편집하는 과정에서 사대부의 교육에 맞게 다듬었음을 짐작케 합니다. 정현은 금술 우지를 금술을 연주하여 친하게 사귀네라 풀이하고 종고 요지를 종고 낙지로 읽고 종고를 연주하여 즐겁게 하네라 풀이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시가 운율의 압운을 무시하고 요를 낙으로 읽을 수는 없습니다. 제일 연은 구, 주, 구로 음평성, 제이 연은 류, 구로 양평성, 제삼 연은 득, 복, 측으로 입성, 제사 연은 채, 우로 상성, 제오 연은 모, 요로 거성입니다. 이들 압운은 각 단락의 감정 변화를 표현합니다. 높은 음을 평이하게 소리내는 제일 연의 음평성 압운은 평이한 도입입니다. 중간음에서 높은 음으로 올라가는 제이 연의 양평성 압운은 점차적 상승입니다. 짧으면서 빠르게 거두어들이는 제삼 연의 입성은 좌절과 비애의 절정입니다. 낮은 음이 길다가 중간음으로 올라가는 제사 연의 상성은 해결의 국면 전환입니다. 높은 음에서 낮은 음으로 바로 내려가는 제오 연의 거성은 확실한 결말 맺음입니다. 중국 중원 한어의 성조는 주부터 당까지 약 이천 년 동안 신기하리만큼 분류 형태와 특징을 유지 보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국의 현대 한어에서는 소멸되었지만 당대까지는 확실하게 있었던 입성의 발음이 아직 살아있는 한국 한자음을 알면 종고 요지이지 종고 낙지가 아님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한국 한자음으로 좋아할 요, 요는 즐길 낙과 풍류악으로도 읽지만 낙이나 악은 입성이므로 거성에 속하는 좌우 모지의 모와 압운이 될 수 없습니다. 심지어 한자는 발음이 같더라도 성조가 다르면 품사나 의미가 달라짐에 유의해야 합니다. 관저를 감상하면서는 처음 등장부터 물오리 등이 아닌 물수리임에 주목하게 됩니다. 꽌꽝하고 강가에 울려 퍼지는 소리와 눈빛, 부리, 발톱이 매우 날카로운 맹금류입니다.
한쪽 날개를 펴면 사오십 센티미터에 이르고 몸집이 크고 힘도 세서 위용이 대단합니다. 이는 주나라 때 사대부 이상은 모두 무사였던 것과 무관하지 않게 보입니다. 몸매 좋은 아가씨 정도가 아니고 요조숙녀라고 하여 군자의 배필감으로 내세운 아리따운 아가씨도 귀족화된 언어입니다. 금슬과 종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당시에 사대부 이상의 군자는 예악, 사어, 서수를 공부하여 예의와 음악, 활쏘기와 말타기, 글쓰기와 셈하기를 익힌 만큼 음악에도 소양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다만 종고 요지를 종고 낙지라고 읽으면서까지 직접적인 남녀 사랑의 표현을 피하려 한 것은 한대의 절대왕조 아래 유교가 국교화되면서 지나치게 엄숙한 경건주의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금슬은 칠 년 거문고와 십오 내지 이십칠 현의 큰 거문고이므로 이를 합주하면 깡깽이나 쟁보다 기품있고 우아하며, 종고 역시 크고 작은 종을 나란히 매달아 만든 편종과 큰 북을 좌대에 매달아 놓은 좌고이므로 이를 합주하면 꽹과리나 작은 북보다 훨씬 엄숙하고 장엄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금슬 우지는 합주하는 금과 슬의 줄타는 소리처럼 사이좋게 애무함을 의미합니다. 종고 요지는 합주하는 종과 고의 두드리는 소리처럼 흥겹게 사랑함을 의미합니다. 즐길락을 타동사화하여 즐겁게 하다의 의미로 쓰듯이 이곳에서 좋아할 요도 마찬가지로 좋아하게 하다의 의미로 쓴 것입니다. 공자님께서도 논어에서 말씀하셨듯이 관저는 낙이 부름이니 즐거워하되 음란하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부부의 애모와 운우지정은 오히려 건전하고 바람직한 것입니다.
지금은 이미 오래전에 한, 중국의 한어운문학 연구와 시경운보의 편집으로 관저의 끝 구절을 종고 요지로 읽어야 함이 규명되었습니다. 또한 이 시를 현대적으로 이해해서 훌륭한 사나이가 아리따운 아가씨를 연모하다가 사랑을 이루어 결혼하게 되는 과정을 노래한 순수한 애정시로 보기도 합니다. 다만 시경의 첫 편으로 수록되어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 관저의 작품 의의를 살피기 위해서는 편집 당시의 실제 상황을 바탕으로 해야 할 것입니다. 당시 귀족이었던 사, 대부, 제후, 천자는 각각 그 신분 단계에 따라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의 사명과 의욕과 예지력을 지녀야 했을 것입니다. 편집 과정에서 관저를 첫 작품으로 수록했다면 그 의도가 이들에게 다출산을 장려하고 기원하려는 것이었음이 명백하고 이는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나라도 현재 유례없는 출산율 저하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지만 사랑의 순수함의 가치를 두고 남성과 여성의 정체성을 회복시키는 일도 시급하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당시의 귀족들이 그들의 필요에 맞게 고치면서도 사랑의 순수한 감정 표현과 사랑의 상징적 의미 표현을 왜곡시키지 않았던 점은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